안녕하세요. 산업 현장의 제어 프로그램 개발에 최적화된 아두이노 시스템을 이용하여 마이크로프로세서 학습을 함께할 자동차공학과 우갑석 교수입니다. 자동차에는 ECU, MCU라 불리는 컴퓨터가 많이 사용됩니다. 어떤 것일까요? 어떻게 사용될까요? 이러한 궁금증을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는 과목입니다. 마이크로 컨트롤러 또는 MCU는 마이크로프로세서와 입출력 모듈을 하나의 칩으로 만들어 정해진 기능을 반복 수행하는 컴퓨터로서 산업 현장에 많이 사용됩니다. 여기서 마이크로프로세서는 디지털 신호를 고속으로 처리하는 두뇌 역할을 하는 장치로서 TV, 냉장고, 에어컨 등의 가전제품을 비롯하여 산업 현장의 생산 설비, 자동차, 선박, 항공기 등 첨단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핵심 장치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본 교과에서는 전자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이 없는 사람도 여러 가지 전자 제어 장치를 쉽게 구현할 수 있는 아두이노 시스템을 선택하여 마이크로프로세서의 프로그램을 학습합니다. 우리는 각종 아날로그 및 디지털 센서를 연결하여 데이터를 읽고 제어하는 실용적인 예제들을 학습한 다음 다입력, 다출력 기능의 공기청정기 구현, 스마트폰 앱으로 구동되는 RC카와 드론 구현 및 창의적 프로젝트 수행 등을 기초와 응용으로 나누어 학습합니다. 본 수업에서는 마이크로프로세서의 제어 기능 구현에 친숙해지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따라서 PC상에서 코딩한 제어 기술이 마이크로프로세서 칩에 업로드되면 센서 입력에 따른 제어용 연산이 수행되고 그 결과가 출력 장치에 나타나는 프로그래밍을 경험할 것입니다. 원만한 코딩 수행을 위해 컴퓨터 프로그래밍 또는 C 언어를 선수 과목으로 학습한 학생에게 수강을 추천합니다. 학습평가 방법으로는 출석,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중심이 되고 입출력 센서를 활용한 문제 해결 능력 및 창의적 아이디어 구현 능력을 평가합니다. 제어 기능을 갖는 창의적 아이디어 구현에 상상이 현실로 나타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